데뷔 때 사진 한번.
나 아니야.
우와, 너무 이뻐.
나 아니야.
야,
지금의 나 아니야.
오!
똑같은데 뭘 하냐.
아.
똑같아. 봐봐, 똑같잖아.
얼굴 조그만 거 봐.
야, 대박이다 저거.
이야.
다른 사람이다.
어떻게 저, 아 지금 비슷하네.
다른 사람.
지금 봐봐. 네 얼굴하고 지금 봐봐. 비슷하네. 뭐가 달라?
완전 너무나 아름다운 소녀다 진짜.
와, 다른 사람이다.
우와.
야, 어떻게 저렇게 기미가 하나도 없는 얼굴에 지금 나이 점도 없고.
이때 수많은 소녀들이 일요일 아침에 그렇게 일찍 기상을 했었대요.
진짜 다른 사람이다. 아, 너무. 아, 그래서 예.
야, 저런 외모에서 강원도 사투리가 나오니 참
예, 처음엔 그래서 그 억양으로 많이 좀 고쳐야 됐었죠.
일단 저 비주얼도 지금 범상치가 않잖아.
범상치가 않아.
저 비주얼도 봐봐.
나 하지원인 줄 알았어.
극찬입니다. 하지연 누님.
하지원 젊었을 때, 하지원 20대 때 같아. 하지원
아, 진짜.
일단 여장하면 진짜 여자보다 더 이뻐.
옆모습, 지원이 옆모습 같아.
아,
여자가 더 이뻐. 나 지원이.
옛날에 꽃할배 할 때도 왜 여장 한번 한 적 있었잖아.
맞아요, 맞아, 맞아.
지나가 저기 그 뭐야 여의도 공원에서 지나가는 아저씨들이 얼마나 쳐다봤는지 왠지 모르고 교복 입고 있었는데 아 그렇게 아저씨들 할아버지들이 쳐다보더라고요 얘를.
그때 범인 잡. 맞아, 맞아, 진짜. 아,
하여튼 주책이야, 주책.
맞아.
지나가지, 멀쩡하게 지나가지, 지나가지.
근데 목소리는 남자 목소리니까 <laughs> 그러니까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래.
이제 너무 봐도 양갈래로 따고 이렇게 교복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있는데 그냥 이렇게 또 키도 막 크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뭐지 뭐지 이러고 봤다가 그때 친구 헤어샵 하는 친구랑 건이랑 얘기했는데 야야 이거 뭐냐 했더니 어르신들 뭐야 <laughs> 깜짝 놀랐어.
어.
지나가시면서 그랬을 거야. 쟤는 목소리만 고치면 끝내주겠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 기억을 하시네.
어.
바바리맨 잡는 역할.
그러니까 바바리맨.
바바리맨.
맞아 맞아. 에게? 아, 무슨 깡으로 이걸 해? 야, 이거 여자라 해도 믿겠다.
너 뭐야? 너 남자잖아.
증거 확보해뒀으니까 좋은 말로 할 때 같이 가시죠.
죄송합니다, 경찰 선생님. 얌전히 따라갈게요. 이럴 줄 알았냐?
나한테 잡히는 게 신상에 좋을 텐데.